저는 병원에서 입원하라는 거 2번이나 거절하고 집에 가서 진통 다 참고 나왔거든요. 여기 젠틀버스에서 배운 거 호흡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집에서 호흡법 다 참으니까 아침에 진통이 정말 하나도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무통 받으면 <clears throat> 이런 기분이겠구나 할 때 저는 준비해서 젠틀버스 배운 대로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병원 와서 준비하고 애기 놓는데 40분밖에 안 걸렸거든요.
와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유, 대단하다.
<laughs>
몇 킬로 놓으셨어요?
2.69.
아, 이거 좀 적기는 했다.
<clears throat> 네.
그치?
정말 호흡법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서 그렇게 잘 진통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기가 엥 하고 울더니 바스 할 땐 정말 하나도 안 울었거든요. 아기 가지고 있을 때 아빠가 불러주는 노래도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지금 6개월 다 됐는데 지금도 울면은 그 노래 불러주면 조금 울음은 그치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호흡법, 그거 노래 불러주기. 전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꼭 건강하게 예쁜 아기 놓으시길 바랄게요.
네.
<laughs>
네.